우리는 소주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행복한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1929년 주류시장에 첫 발을 내디딘 무학은 최상의 제품을 지속적으로 공급한다는 기업 철학 아래 언제나 고객이 원하는 행복한 주류 문화를 선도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끊임없는 제품 개발과 도전으로 새롭게 출시된 제품들은 곧 주류시장의 새 지평을 열었고, 무학은 어느새 주류업계의 트렌드를 이끄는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좋은 하루를 이끌어온 무학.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에 좋은 하루를 선사하기 위해 더 높이 비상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주류시장 속에서 고도 성장을 이루어낸 기업. 무학이 이렇게 사랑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좋은 원료만을 엄선하여 고객에게 제공하겠다는 우리만의 신념을 지켜왔기 때문입니다. 무학의 모든 제품은 최첨단 고도 정수 처리 시설을 거친 깨끗하고 건강한 물과 특산지에서 자라는 신선하고 건강한 재료만을 엄선 사용하여 언제나 뛰어난 맛과 최상의 품질을 추구합니다. 언제나 고객에게 최상의 제품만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의 철학. 무학이 생산하는 모든 제품에는 무학의 책임감과 자부심이 녹아 있습니다. 최첨단 설비와 철저한 품질 관리로 세계적 수준의 생산 시스템을 자랑하는 무학의 공장들. 특히 월 최대 7천만 병, 대한민국 주류 소비량의 30%를 책임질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인 무학 창원 공장은 주류업계 최초로 위해요소 중점관리 기준인 HACCP에 맞춰 설계된 수준 높은 클린 사업장의 면모를 자랑합니다. 미세먼지 하나까지 놓치지 않는 무학의 빈틈없는 클린 존 시스템은 공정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물질을 사전에 차단하고 있으며 철저한 품질 관리를 위해 전과정 책임 실명제를 실시, 믿고 마실 수 있는 무결점 제품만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무공해 대체 에너지원인 태양열 시스템을 이용하여 친환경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생산 과정에서 나오는 모든 폐수는 정화시설을 거쳐 깨끗한 물로 정화하여 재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깨끗한 제품, 그리고 정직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 무학은 자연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자연 그대로와 공존하며 운영하는 친환경 공장 문화 또한 무학이 선도해 나가는 대한민국 산업 문화의 하나입니다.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무학은 과거를 디딤돌 삼아 미래를 바라보며 고객에게 더 좋은 하루를 선물하기 위한 연구 개발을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앞선 생각으로 오늘보다 더 큰 즐거움이 가득한 특별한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무학은 사람과의 연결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공장 내의 역사 유적지를 보존하고 지역민을 위한 근린시설을 확충하여 누구나 예술과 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 주류 문화의 시작부터 세계 주류 문화까지 누구도 생각지 못했던 다양한 모습으로 주류에 대한 친밀도를 높이고 추억을 만들어주는 것. 그것은 오랜 세월 고객의 사랑을 받고 자라온 무학의 잊지 않을 뿌리이자 보답입니다. 경남 지역 최초로 설립된 무학의 장학재단이 초석이 되어 발전한 좋은데이 나눔재단. 꿈을 향해 달려가는 아이들을 응원하고 사회의 기초를 다져온 노인들을 보살피고 소외된 이웃들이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따뜻하게 손 내밀어 주는 일. 장애인 표준사업장 시설을 확립하여 모두에게 평등한 기회를 제공하는 일. 무학은 문화와 나눔을 실천하는 기업이라는 이념 아래 모두가 더불어 행복하게 사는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한 소통의 문화를 전합니다. 직원과 가족이 행복하기를, 지역민들이 행복하기를, 대한민국이 행복하기를, 무학을 만나는 전 세계 모든 고객이 좋은 하루를 보내기를 바랍니다. 친환경 무결점 제품이라는 경쟁력으로 작지만 야무지게 시작하여 지역적이면서 세계적인 기업을 이루어낸 무학. 하지만 무학의 하루는 멈추지 않습니다. 사람이 변해도 세상이 변해도 항상 친구가 되어주는 한 잔 술처럼 당신의 곁에서 변함없이 좋은 하루를 책임져 줄 것입니다. 내일을 위한 좋은 하루. 주식회사 무학.